인천광역시 사회복지관 온택트 서비스 사례연구 출간 기념 토크콘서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인천사서원 김지영입니다. 올해 9월에 연구팀 킥오프 미팅을 할 때만 해도 보고서가 나올 때쯤이면 코로나도 한풀 꺾여서 다들 한자리에 모여서 발간을 축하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했었습니다. 오늘 다 같이 뵙지 못해서 아쉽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 뵙게 되니 온택트 서비스의 의미와 필요성을 더욱더 실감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토크 콘서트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연구팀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연구기획부터 20개 복지관의 코로나 대응 사업 성과 분석, 초점 집단 면접 진행, 정책 제언 도출까지 종횡무진 활동해 주신 세아복지관 김용길 관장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B그룹 초점 집단 면접을 운영하시고 성과자료 시각화와 꼼꼼한 검독으로 보고서의 품격을 높여주신 세아복지관 백혜원 부장님이십니다. C그룹 초점 집단 면접을 운영하고 풍부한 현장 경험에서 우러나온 다양한 정책 제안으로 보고서를 풍성하게 해주신 갈산복지관 구시은 부장님이십니다. A그룹 초점 집단 면접을 운영하고 현장 종사자의 시각에서 참신한 아이디어를 제안해 주시고 타고난 꼼꼼함으로 보고서의 완성도를 높여주신 노년복지관 이주연 과장님이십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토크 콘서트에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김용길 관장님, 복지관장이시자 인간형 교육정책위원장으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신 와중에도 이번 연구에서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해주셨는데요.
네.
보고서가 발간되기까지 뜨거웠던 과정을 소개해 주십시오.
네, 핵심적인 내용을 역할을 했다고 하니까 부담은 되는데요. 사실은 뭐 저만 바쁜 게 아니라 현장에 있는 사회복지사들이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빴고요. 또 특별히 여기 함께한 연구진들은 저는 이제 자발적으로 왔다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고요. 그리고 열심히 정말 몇 개월 동안 어려운 상황 속에서 참여를 해서 이런 성과가 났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개인적으로는 뭐 이런 연구에 참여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잘 영광스럽게 생각을 했고 또 좋은 경험이 됐던 것도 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 비슷한 작업을 했던 것 같은데요. 작년에 이어서 이런 작업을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개인적 동기와 또 필요성은 코로나 상황 속에서 사실 방역 당국이나 또 의료진들의 헌신, 노력 뭐 이런 것들은 매스컴을 통해서 보도가 잘 되는데 사실 사회복지 현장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심지어는 어떤 분들은 니네 뭐하니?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런 안타까움이 사실 있었고요. 그래서 우리의 모습들, 우리의 노력들을 좀 알리자라는 취지에서 시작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작년 사례조사에서 자료집을 출간했고 또 공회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나눴던 생각도 나긴 하는데요. 올 초에 그 인천시 인천사회서비스원 그리고 인천시 사회복지관협회에서 사전 협의를 통해서 이런 연구를 좀 해보자 라는 협의점이 있었고, 그리고 그런 것을 통해서 사회복지관의 노력들, 현장의 모습들을 좀 알리는 작업을 하는 게 의미가 있겠다라는 그런 과정 속에서 힘들고 어려웠지만 이런 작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특히 지금도 기억이 나는 게 인천에는 20개 복지관이 있는데요. 그중에 유일하게 섬에 있는 복지관이 하나 있습니다. 그 백령 종합사회복지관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사실 백령복지관은 섬이라는 독특한 특성 때문에 잘 접촉하기도 어렵고 현장을 직접 가서 조사하기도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전화나 카톡이나 또는 줌 이런 걸 통해서 소통을 하고 조사를 하고 분석하면서 그 현장에서도 역시 어려운 환경에서 열심히 일하는 사회복지사들의 노력 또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것들이 되게 많은 기억에 남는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고요. 본 연구를 위해서도 사실은 연구진을 구성하는데 20개 복지관에서 정말 희망하는 분들 이렇게 지금 앞에 보시는 것처럼 선발을 했고요. 아주 경쟁률이 셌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런 어렵고 힘든 시기를 같이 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따끈따끈한 연구 보고서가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정말 보람 있었던 과정이었는데요. 관장님께서는 제2장 인천시 사회복지관의 코로나 대응 성과를 집필해 주셨습니다. 집필 과정에서 가장 주목해서 봐야 될 성과라고 생각하셨던 것은 무엇인가요?
네, 아마 보고서를 나중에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연구 보고서의 성과는 두 가지로 저희가 분석을 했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양적 성과와 질적 성과 부분을 나누어서 분석했는데, 특히 양적 성과 부분은 사실 올 8월 1일부터 8월 23일까지 그 기간 동안에 사전에 작성된 연구 설문지를 20개 복지관에 배포를 하고, 그리고 관리자급들이 그것들을 분석해서 작성한 내용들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연구 보고서로 양적 어떤 성과로 제시했는데요. 특히 그 양적 성과 지표로 대표적으로 제시했던 게 코로나 대응 상황 속에서 실시했던 사업 개수, 그리고 그 프로그램에 이용했던 지역 주민 참여 인원, 그리고 후원금 총액, 그다음에 사례관리 서비스 이용자 수 등을 중심으로 해서 양적 성과를 분석했던 내용이 있었고요. 그리고 20개 복지관이 다양한 사업들을 수행했는데 그것들을 20개, 약 20개 정도의 사업으로 분류해서 그것들을 이제 양적 성과로 분석했던 내용들이 있습니다. 특히 지금도 다 설명드릴 수 없지만 20개 복지관이 공통적으로 많이 했던 사업들을 좀 조사해 보니까 총 사업 개수는 20개 복지관 한 490여 개 사업들을 운영을 했고요. 코로나 대응 관련된 사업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것들을 나눠보니까 기관당 평균 24개 정도의 사업들을 운영한 걸로 분석이 됐습니다. 이 중에 이용 실적이 가장 높았던 게 먹는 문제였습니다. 결국 취약계층들이 먹는 문제가 해결 안 됐을 때는 건강상의 어떤 어려움들을 즉각적으로 호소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가장 많이 이용 실적이 있었던 게 무료급식, 도시락 배달, 간식 배달, 반찬 배달. 그리고 내용에 보시면 심지어 평상시에 안 했던 기관들 중에서도 후원금이나 이런 것들을 확보해서 추가적으로 자기 부담을 통해서 이 사업들을 수행했던 것들로 분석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뭐 코로나 극복 전화 상담, 안부 전화 뭐 이런 것들로 구성되어 있던 걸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20개 복지관에서 제공한 사업에 참여한 인원수를, 지역 주민의 연인원수를 분석해 봤더니요, 81만 6천여 명의 지역 주민들이 이용한 걸로 분석이 됐고요. 이거는 기관당 평균 이용 인원수가 한 4만 명이 넘는 그런 인원으로 분석이 됐습니다. 그리고 20년 한 해 동안 사례관리 대상자, 그러니까 이용 서비스를 제공했던 이용자들을 분석했을 때 1185명을 대상으로 사례관리가 진행됐고, 사례관리자 1명당 23.7명의 대상자를 개입한 걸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참 이거는 고무적인 일이었고 사실 걱정했던 부분이었는데, 코로나 상황 속에서 후원금이 되게 많이 줄 거라는 개인적인 우려가 걱정이 됐었는데요. 실제 분석을 해보니까 2020년 후원금 확보 실적이 20개 복지관이 26억의 후원금을 확보를 했고요. 21년은 1월부터 6월까지 후원금 확보 실적을 분석했더니 약 15억 원. 그래서 20년과 올해 6월까지의 20개 복지관이 총 후원금 확보 금액이 41억 원이 넘는 대단한 성과를 나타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어려운 시기 속에서도 복지관들이 여러 방면으로 노력하고 또 프로그램을 만들어내고 모금 활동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실적이 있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 꼭 보시고요. 이 책에 보시면 또 다양한 성과 지표들이 분석되어 있으니까 읽어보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그 보고서는 저희 인천 사서원 홈페이지에도 게시가 돼 있기 때문에 꼭 다운로드 받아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백혜원 부장님께 여쭤볼게요. 코로나 때문에 시민의 삶의 모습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역 주민과 가장 가까이 있는 사회복지관도 코로나의 영향을 강하게 받았을 것 같은데요. 복지관 운영과 관련돼서 가장 큰 변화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 전에 이제 먼저 사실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작년 초에 확진자가 폭증을 하면서 갑자기 복지관으로 휴관을 하라는 지자체 공문이 내려왔어요. 사실 처음 겪는 좀 당황스러운 이런 상황들과 또 미처 준비되지 않은 방역 지침들로 인해서 사실 많은 복지관들이 혼란을 겪었습니다. 또 수시로 변경돼서 내려오는 그런 지침들을 즉각 복지관 운영에 적용을 해야 됐고, 또 긴급하게 발생하는 위기 상황에 대응을 하면서도 또 식생활 지원 등의 어떤 기초생활 지원이나 또 이용자분들의 안전 확인, 그리고 긴급 돌봄이나 사례관리 등의 필수 서비스는 진행을 해야 했고요. 사실 마른 휴관이었지만 정말 정신없이 바쁘고 긴장을 늦출 수 없는 그런 비상근무 체계였다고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2년간의 운영상의 변화는 무엇보다 사업 구조가 재편되었다는 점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사업 선정 기준의 제1원칙은 주민 안전과 방역 수칙이 되었고요. 또 모이지 말아야 하는 코로나 상황에 맞춰서 모든 사업이 찾아가는 서비스 1대1이나 소그룹 형태, 그리고 대면과 비대면을 병행하는 형태로 모든 사업이 전환돼서 운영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변화는 복지 수요와 복지 자원이 좀 변화했다는 점인데요. 코로나가 서민 경제에 타격을 주면서 이전에는 대상자가 아니었던 새로운 복지 수요가 꽤 많이 증가를 했고요. 복지 자원도 사회에 좀 전반적으로 어려움이 있었던 탓인지 비지정 후원금은 다소 감소를 했지만 반면에 이제 기업체들의 지정 후원이나 식생활 후원, 그리고 방역물품 후원 등은 급격히 증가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운영상의 변화를 들자면 주민들과의 소통 창구가 다각화되었다는 점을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모이지 말아야 하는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저희 복지관 종사자들은 주민들과의 소통을 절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이런 처음 겪는 상황일수록 복지관은 변화하는 주민들의 욕구를 조사해서 그것들을 복지관 사업에 반영을 해야 됐으니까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대부분의 복지관은 대면과 비대면 방식을 병행하고 또 찾아가는 서비스를 확대하면서 그렇게 주민들과의 소통 창구를 다각화하기 위해 노력을 했고요. 놀라운 점은 이 상황 속에서도 모든 복지관들이 욕구조사를 실시했다는 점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좀 소통 창구를 다각화하려는 노력을 또 하다 보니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새로운 지역 주민들과도 접촉면이 늘어나는 긍정적인 효과도 경험을 했다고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지금 간략하게 운영상의 변화는 한 3가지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구시은 부장님께 여쭤볼게요.
코로나 때문에 지역 주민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의 강도나 내용도 많이 바뀌었을 것 같습니다. 자연히 지역 주민을 위한 복지관의 사업 구조나 내용도 많이 변화했을 텐데요. 복지관 사업과 관련돼서 가장 큰 변화는 무엇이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저희 연구 원고에 보시면 궁즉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극단의 상황에 이르면 도리어 해결할 방법이 생긴다라는 의미인데요. 처음 코로나가 발생이 되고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오랜 시간 지속될 것으로 이렇게 예측되었을 때 당시에 모두가 그랬지만 대면 서비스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저희 사회복지시설들은 매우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렇지만 사회복지관들은 누구보다도 발빠르게 이러한 문제에 대응하고자 사회복지 서비스의 제공 방식을 기존과 다르게 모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먼저 코로나로 인해서 여럿이 모일 수 없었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최대한 소규모화했었고요. 또 이용자분들이 기관에 찾아오는 서비스보다는 개별적으로 찾아가는 서비스가 점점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만나는 이용자분들의 많은 분들이 감염에 취약하고 그리고 또 지속적인 돌봄이 필요한 분들이었기 때문에 사회복지 인력과 서비스가 함께 찾아가는 그런 방식이 늘어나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기존에 대규모로 하던 행사에 들어가던 인력이나 예산 또 그런 노력들이 복지의 본질에 조금 더 가까운 그런 서비스에 집중할 수 있다 보니 저희가 사회복지사들의 정체감 또 업무에 대한 만족도가 오히려 더 증가될 수 있었다라는 의견을 이번 연구에서도 들을 수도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가 언택트 시대에 맞는 온라인 서비스를 활용을 해서 온택트 서비스가 확대되었다는 것입니다. 기존에도 홈페이지나 유튜브 등을 통한 온라인 서비스가 있었지만 기관의 일방적인 홍보 정도에 그쳤던 부분이 코로나 시기에는 주민들과의 소통 또 서비스의 제공을 위해서 보다 더 적극적으로 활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 프로그램들이 각 가정에서 같이 할 수 있는 컨텐츠들로 배포가 되었었고요. 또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주민들 간의 소통, 또 기관과 주민의 소통이 활성화되기도 하였습니다. 줌과 같은 화상 방식을 통해서 저희 프로그램이 진행되기도 했는데요. 이런 코로나 비대면 시대에도 서로 다른 기관들이 네트워크가 지속될 수 있었던 이유는 온라인 회의 방식이 빠르게 자리를 잡았기 때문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저희가 새로운 위기계층 주민을 발굴하고 지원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일용직 노동을 하시던 분들이 일자리를 잃어서 생계가 막막해지고 또 학교에 가던 아이들이 학교를 가지 못한 채 집에 방치되었을 때 저희 복지관들은 이러한 현상이 사회적 위기다라는 것을 빨리 감지를 하고 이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을 개발하였습니다. 그래서 일자리를 잃으신 분들의 생활이 유지될 수 있도록 저희가 위기가정 지원 사업을 진행을 했었고요. 또 학교에 가지 못하는 아이들의 긴급 돌봄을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또 결식이 우려되는 아동들의 식생활을 지원하기도 했고요. 또 슬기로운 집콕 생활이 가능할 수 있도록 가족들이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행사들도 실시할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가 처음 시작되고 확산되었을 때 저희 복지관들은 위기 대응 체제로 전환을 해서 계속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기존의 이용 주민들이 사회와 더 멀어지지 않도록 지원을 했고요. 또 새로운 위기에 처한 주민들을 발굴하고 그들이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해 왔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많은 수고를 해주셨는데요. 이주영 과장님께서는 저희 연구진 중에서 가장 젊은 연구자세요. 그래서 실무자의 관점을 가장 잘 대변해 주셨는데요. 코로나로 인해서 복지관의 운영과 사업이 이렇게 많이 변화하면서 종사자들의 삶도 많이 바뀌었을 것 같습니다. 많이 힘드셨죠?
네, 힘들었습니다. <laughs> 코로나19가 발생되고 1년 가까이 사회복지사들은 말 그대로 아비규환이었습니다. 대면 서비스가 필요한 취약계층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방호복을 입고 방문할 정도로 감염의 위험과 두려움을 견뎌야 했고, 내가 감염될 수도 있다는 두려움도 있었지만 다른 사람을 감염시킬 수도 있다는 그런 더 걱정이 컸습니다. 또 기존에 당연하게 여겼던 복지 서비스 환경이 무너지면서 대규모 집합형 서비스에서 소규모 방문형 서비스로 전면 방식을 바꾸게 되었고, 이로 인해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었던 서비스를 여러 번 나누어 제공함에 따라 사회복지사의 업무의 양이 대폭 늘어났습니다. 그러면서 업무의 과중이라던가 피로도 또한 높아졌습니다.
네, 근데 초점 집단 면접 결과를 정리하다 보니까 이러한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오히려 그 사회복지사로서 성장을 경험하셨다는 분들이 많이 있으셨어요. 그 코로나로 인한 사회복지사들의 성장담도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코로나로 인해 복지 서비스의 패러다임이 변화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사회복지사들이 활동 영역이 넓어지면서 새로운 분야를 배우기도 하고 또 성장하는 계기도 됐던 것 같습니다. 지역 주민이 복지관을 찾아와서 서비스를 이용하던 방식에서 사회복지사들이 직접 마을로 나가 지역 주민과 1대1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주민 한 명 한 명 만나면서 욕구에 맞는 실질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또 사회적 거리두기 속에서도 주민과 소통하기 위해 비대면 방식을 활용해서 온라인 소통도 하고 또 키트를 제공함으로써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어졌고 참여자의 연령, 세대, 지역 등의 영역이 더 확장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비대면 참여로도 운영을 가능하다는 그 가능성을 본 것이 되게 가장 큰 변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연구를 하는 내내 코로나로 인한 어려움 속에서 복지관 종사자들이 보여준 열정과 창의성에 감탄하고 감동했습니다. 코로나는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고 코로나가 종식된다 해도 이와 같은 감염병은 언제든지 다시 올 수 있을 텐데요. 지역사회복지관이 감염병을 비롯한 사회적 재난에 더 잘 대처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와 지원이 있어야 될까요? 이번에는 이주연 과장님부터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사회복지 종사자 입장에서 얘기하고 싶습니다. 지금도 하루에 확진자가 7,000명이 넘게 나오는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 사회복지 종사자들은 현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 공제 조건에는 감염병에 대한 지원이 없다고 합니다. 치료라든가 사후 관리를 위한 그런 지원 공제 조건이 더 만들어졌으면 좋겠고, 또 과도해진 업무 환경으로 인해 코로나 블루를 겪는 사회복지사들도 있습니다. 이를 위한 심리 상담이나 정서 지원 등의 예방 대책 또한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은 구시훈 부장님 부탁합니다.
네. 저희 이번 코로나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었고 또 종식될 수 있는 해결 방법도 저희가 알지 못해서 그 두려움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은 코로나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사회 문제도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이에 따라서 사회 문제의 최전선에서 업무를 하고 있는 사회복지관에 대한 사회적 신뢰와 또 자율성이 주어진다면 보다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휴관이라는 단어가 주는 의미가 사회복지 종사자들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라는 뜻이 아님을 지역사회가 알아주시고 또 복지관에서 새롭게 시도하는 사회적 실험에도 제약과 규제보다는 격려의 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예, 백혜원 부장님 부탁합니다.
저는 이번에 포커스 그룹 인터뷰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 중에 하나가 너무 혼란스러웠다는 말이었습니다. 일관되지 않은 어떤 지침들이나 현장의 상황을 반영하지 못하는 그런 결정들은 현장의 혼란을 더욱 가중시키기도 했는데요. 앞으로 또 이러한 상황이 닥칠 것을 좀 대비해서 보다 더 체계적으로 대응하고 뭔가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할 수 있는 협의 기구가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민간이 같이 고민을 해서 각 지역별 또는 사회복지시설별 특성에 맞는 대응 원칙을 세우고 또 보다 명확하고 일관된 매뉴얼이나 지침을 전달한다면 앞으로 닥쳐올 재난 상황에 더 잘 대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번 경험을 바탕으로 코로나와 같은 감염병으로 기관이 폐쇄될 경우를 대비해서 유관기관들과의 협력적인 역할 분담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좀 체계적인 대응책도 사전에 마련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연구를 실질적으로 이끌어주신 김용길 관장님 부탁드립니다.
사실 뭐 제가 실질적으로 그 연구를 이끈 건 아니고요. 함께 열심히 해줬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이 질문을 사전에 좀 받고 어떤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까 고민하다가 그 연구 보고서 마지막 맺은말에 제가 썼던 서두 문장이 있습니다. 그 문장을 인용해서 읽고 뭐 마무리를 좀 하겠는데요. 긴긴 터널을 지나온 느낌이 듭니다. 2년 가까이 되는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앞이 캄캄하기도 했고 가슴이 뭉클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알 수 없는 또 다른 터널을 맞이해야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한 가지는 우리는 함께 해냈고 앞으로도 함께 나갈 수 있다는 신뢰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이 연구가 있기 전에는 대면 접촉이 어려운 시기에 20개 복지관들이 지역 곳곳에서 심지어 섬에서도 구체적으로 어떤 실천을 어떻게 하고 있었는지 잘 몰랐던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연구를 통해 현장에서 근무하는 사회복지사들의 모습은 한결같았고 동일한 모습으로 코로나19와 싸워나가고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 보고서 한 권으로 모든 현장의 목소리, 활동하면서 숨가쁘게 내쉬는 숨소리와 땀방울을 다 설명할 수 없겠지만 조금이라도 현장의 모습들을 알릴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공유되는 보고서를 꼭 읽어보시고요. 지지해 주시고 또 이 영상 나가면 댓글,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연구 작업을 함께해 주신 현장의 사회복지사분들, 그리고 여기 계신 연구자분들, 그리고 특별하게 책임연구원으로서 열심히 저희를 끌어와 주셨던 김지영 실장님, 그리고 인천시와 인천시 사회서비스원의 지원과 지지에 다시 한번 진심 어리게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조커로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을 받은 호아킨 피닉스가 수상연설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영화를 만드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가장 큰 선물은 목소리를 낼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의 목소리를 사용할 수 있는 기회라고 말했습니다. 저를 비롯한 연구진들에게 온택트 서비스 연구는 바로 이런 선물이었습니다. 이 연구 덕분에 코로나가 창궐한 2년 가까운 시간 동안 지역사회복지관이 했던 많은 일들을 정리하고 지역 주민과 함께했던 사회복지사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의 말과 글을 우리 사회의 가장 힘든 분들의 목소리로서 사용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말과 글을 통해서 자신의 목소리를 낼 짬도 없이 오늘도 지역 곳곳에서 바쁘게 일하고 계시는 사회복지 종사자들의 목소리를 대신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몸담고 있는 인천 사서원의 연구원들도 이런 가슴 벅찬 기회를 앞으로 더 많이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바쁜 업무 중에도 성과조사와 초점 집단 면접에 참여해 주신 사회복지사들과 이 연구를 처음부터 끝까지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응원해 주신 인천의 20개 복지관의 관장님들과 종사자들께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